서울 파이낸스 박시영 기자 현대 IT가 스마트보드 시연회에 참가한 IT 인플루언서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벌인 결과 응답자의 절반이 어디든 유용할 것이라고 답했다. 현대 IT는 최근 IT 인플루언서를 대상으로 개최한 스마트보드 체험 시연회에서 진행한 설문에서 스마트보드가 가장 유용하게 활용될 곳에 대해 물었고 응답자 29명 중 15명 51.72에 어디든 유용할 것이라고 답했다고 28일 밝혔다. 이어 디자인 관련 회사 20.69 스타트업 17.24 방송국 크리에이터 6.90 강의 공간 3.45 순으로 집계됐다. 현대 IT의 스마트보드 3.0은 전자칠판 기능의 협업 기능을 추가한 제품이다. 하키를 전면부에 배치했고, 판서 프로그램을 기본으로 제공해 화상회의에 최적화시켰다. 현대 IT는 앞서 위호크와 협업해 서울 스퀘어 일부 회의실에 스마트보드 알파 3.0의 시범 체험 공간을 마련하기로 했다. 현대 IT 관계자는 여러 기업들이 멀티미디어 환경 속에서 자유롭게 회의와 발표를 진행하는 토론 문화가 더 활성화되기를 바란다고 말했다.